코로나가 터지면서 일단 공부와 실기 두 가지 모두 다 어려운 점이 있었는데, 일단 공부할 때는 학원을 갔다 안 갔다 간다 안 갔다 이게 일상이 계속 반복되는 게 아니라 항상 예기치 못한 일이 터지면서 항상 그 순간 그 순간 항상 대처해야 됐다는 점이 가장 어려웠고요. 실기 또한 체육관 이런 데를 대관을 잘 못하다 보니까 뭐 핸드볼 멀리 던지기든 좀 넓은 공간이 필요한 그러한 구기 종목들을 하는데 좀 많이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일단 혼자 공부를 하게 되면은 보통 주위 사람들의 공부는 주위 사람들에게 많이 영향을 받는 편인데, 이게 혼자 공부하다 보니까 주위 사람들을 제 눈으로 볼 수가 없으니까 이게 공부하는데 집중력도 많이 떨어지고 했지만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을 좀 모집해가지고 줌을 켜서 같이 공부를 한다든지 해가지고 서로가 각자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맞춰줬던 게 제가 혼공에서 공부로 조금 성공할 수 있었던 비법인 것 같습니다. 졸릴 때 뭐 다들 커피 마시고 하겠지만 그럼에도 잠이 안 깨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는 서서 공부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중간에 찬물로 샤워하고 다시 공부를 한다든지 해가지고 잠을 최대한 깨우는 방법으로 공부를 했고, 수면 시간 항상 6시간을 유지하려고 했지만 그럼에도 졸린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항상 깨있을 때 열심히 하자는 마인드로 그런 방법들을 썼던 것 같습니다. 제가 수능 때 운이 좀 좋았긴 했는데 국어는 백분위가 100이 나왔고요. 수학은 99, 이번에 지리가 조금 백분위가 터져서 그런데 한국 지리는 다 맞아서 96이 나왔고 사회문화는 95가 나왔습니다. 영어랑 한국사는 다 1이 나왔고요.
이렇게.
<laughs> 이 현역 때 한번 떨어지니까 이게 정말 정말 낭떠러지 있는 기분이고 정말 어디 한 군데 붙은 데 없이 생 재수를 하니까 정말 간절하게 이번에는 꼭 가야 된다는 마인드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부하기 싫을 때, 실기하기 싫을 때 항상 제가 봤던 그 불합격 그 세 글자를 항상 떠올리면서 이번에는 합격이라는 단어를 만들고자 그런 방법들을 계속 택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제가 정말 눈물이 없는데 그때 처음으로 엄마랑 붙잡고 울었습니다. 약간 그때 당시에는 정말 재수하게 될지 몰랐고 주변 친구들은 다 좋은 대학교 갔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네, 그때 정말 엄청나게 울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운동 중에서는 제멀이 가장 안 되는데 이게 약간의 유연성과 탄력 이런 것들이 다 골고루 필요한 종목이기 때문에 좀 저에게는 좀 많이 어려웠던 종목인데 그걸 좀 극복하기 위해서 웨이트를 좀 많이 한다든지 아니면 운동이 끝나고도 집 앞 놀이터에서 조금 뛴다든지 그런 방법들을 택해가지고 최대한 제멀을 못했던 점을 극복하려고 노력을 하였고, 이게 운동을 계속 하다 보면은 너무 무리하게 근육을 많이 써가지고 실기 기록에 좀 안 좋은 영향이 많이 갈 수 있는데 실기 될 때는 충분히 쉬고 이런 상태에서 실기를 보기 때문에 기록 안 나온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끝까지 계속 하시면은 아마 그 기록에 대한 보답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때 제 꿈은 서울대학교 체육교육과에 진학하는 거였는데 그 꿈을 올해는 이뤘습니다. 이제 저희 다음 꿈은 이제 스포츠 전략 데이터 분석가가 되는 것인데 저는 서울대 학생으로서 항상 매사 최선을 다해서 그 꿈을 이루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후배님들도 이제 서울대에 오셔야 되는데 공부와 실기 병행하는 게 물론 어렵겠지만 항상 최선을 다하시고 또 서울대 오겠다는 목표 하나를 가지고 열심히 하신다면 꼭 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별로야.
별로예요? 진짜 안 되는데. <laughs> 안녕.